근데 여기 되게 골방 토크 같고 좋다.
맞아. 근데 뭔지 알지? 말 많다가 갑자기 뭐 조금이라도 개미만큼의 일만 터져도
<laughs> 왜요? 오빠 말 많잖아.
계속 심하네.
신경 쓰이더라.
아.
진짜 이건 내 개인적인 궁금함이에요.
맞아.
아, 고추장 묻었다. 아, 말해.
뭐
고추가 잘못됐다고?
고추장.
아. <laughs> 야, 좀
아유, 혼기 꽉 차가지고.
그래, 그런 단어만 속속 들어온단 말이야.
남자에 관한 건데.
남자는 나지 또.
그러니까.
상남자잖아.
남자들은 똥을 어떻게 싸요?
남자는 똥을 어떻게 써요?
왜냐면 내가 궁금한 거 뭐냐? 근데 여자는 이렇게 앉아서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잖아요. 이런 줄 알았어. 오줌 먼저 싸. 그 다음에 다 싸고 나서 앉아서 똥 싸는 줄 알았어.
아, 진짜 질문.
아, 진짜. 아, 진짜로. 진짜 나 그런 줄 알았어.
얼굴에 똥을 싸버려.
아니, 진짜. 나는 진짜 그런 줄 알았어. 근데 앉았을 때 남자들은 이렇게 시야를 하게 되면은 이게 발사가 앞으로 될 수도 있잖아. 동시에 나오잖아.
아, 잘 봐. 또 그래서 우리나라 변기가 잘 만들어진 거고 넓잖아. 앞에가 충분한 그게 있잖아.
아.
근데 가끔 앞에 앉아서 이게 칙 나올 때도 있어.
아, 진짜?
옷이 내가 진짜 실제로 경험했잖아.
아, 무슨 소리야?
아, 진짜?
아니 아니
흐른 적이 있다고?
이거 치워 이거.
효동 선배 집 가가지고 한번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옷에 다 묻었잖아. 그때부터 별명 찌린내 아니야. 남자 조금 앞에 앉으면 이렇게 돼.
아, 진짜로?
근데 또 천차만별인 게 남자라고 다 똑같이 생긴 게 아니에요.
그치.
그치.
네. 모양이 자 내리막길일 수도 있고, 어? 오르막길일 수도 있고. 오르막길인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내리막길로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정답입니다. 아.
본인은 오르막길이에요, 내리막길?
이게 필요 없죠.
어쨌든 같은 공간에서 싼다 이거지. 같이 내려오면은.
어디?
같이 내려오면은 같은 공간에서 싼다 이거지.
그냥 앉아서 그대로 싼다고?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러면 오줌 매려울 때 그냥 거기서도 들어가서 그냥 싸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앉아서 싸도 되네.
어디? 그렇지. 근데 이제
그냥 바로 걷어서 이렇게 바로. 일로 앉아. 자기 앉아봐 빨리.
자기야라고 하는 거 왜 이렇게 안 설레?
그러니까 쓸데기 없는 얘기고.
내가 어떤 짤을 봤는데 어떤 글을 봤어.
등에 기대.
남자들의 공감글을. 근데 남자들의 엉덩이에 약간 털이 있잖아. 응가를 하고 나면은 항상 그게 약간 잔여물이 있어서 팬티에 항상 응가가 좀 묻어있다고.
아니야. 그거는
그건 언니고.
나는 아니야. 나는 털이 없잖아 여자는.
근데 이게 있어. 나 묻은 적 있거든? 이게 변비가 심할 때 묻더라고.
아, 그니까 털이랑 상관이 없다는 거야?
털이랑 상관없는 것 같아.
언니 어디서
아, 수빈이도 웃다가 똥 싼 적 있거든.
아, 진짜?
뭐 웃다가 똥 싸?
아, 진짜?
자, 이제.
야, 그만 웃어! 그만 웃어!
아니야, 아니야!
씨! 야!
안 쌌어!
아니,
야, 나 이거 머리 머리야!
아니, 싸면 돼. 싸면은 아니, 안 나와.
아직 안 나왔어.
남자들은 크기에 따라서 왜 어깨가 올라간다는 그냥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
맞아.
영화나 뭐 드라마 나오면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아, 작구나.
근데 수호는 내가 봤을 때는 난 수호는 모르겠는데 큰 상이야. 아닌가 봐.
아, 약간 작아지는 거
나는 아니
어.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노멀해 노멀.
아, 근데 진짜 그런가?
나는 근데 나도
궁금해서요.
노멀 해가지고 그 커본 감정이 없어서.
그래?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이제 거기가 크고 이러고 다니면은 저 새끼는 저거밖에 없나?
응.
그런 생각은 있죠.
어, 그래? 그냥 너만의 생각 아니야?
저거밖에 아니 나는 난 저거밖에라도 있으면 평생 못 가진
질투했나 봐.
그니까.
생각하니까.
아, 그래. 이건가 뭐 있잖아. 뭐, 이 손가락도 뭐 있지 않아?
뭐?
뭐 그냥.
이거 있지 않나?
이거, 이 크기가 그 자기 길이라고.
뭘.
나 진짜 좋은데?
아니.
여군요.
난 죽이네.
너는 그런, 아니, 손 크기랑.
지영아, 손가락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그래?
약간 개구리 손 같이 생겼어.
<laughs> 아니 나는 깜짝 놀랐어. 아, 손가락 진짜 뭐 수분 다 뺏어갔나 봐.
남자들이 좋아하는, 진짜 일반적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여성상에 대해서도 궁금해서 물어보려 했거든요. 그거 아니야?
난 내 여자친구야 지금. 딱 부모님한테 진짜 잘, 어른한테 잘하는 사람.
어떤데요?
아, 그러면은 진짜 최고지.
아.
내 그 체형도 난 너무 마음에 들어. 몸매도.
아, 너무 좋아. 여자친구 몸매.
그니까.
너무 이뻐.
아니, 이쁘던데 되게?
응, 응.
아깝던데 여자가?
나도 그 생각했어.
뭔 소리야? 나 몰라?
아니야?
카메라 바꾸다 봐.
정 사이즈라며.
나 몰라? 아이 기술 테크니컬.
야, 꺼지라 그래, 씨.
뭐가 나오는 거죠?
뭐가 나오는 거야? 야, 영상 꺼!
347 몰라?
촬영할 때 줄무늬 옷 입는 여자는 제일 싫어요.
아, 진짜? 나도 체크에 옷 입은 사람 제일 싫어하는데.
예.
아주, 어? 체크, 아주 체크, 어? 체크, 이런.
확! 지금 포장해 왔는데 먹지도 못하고 씨. 왜 갑자기?
아 근데 내가 지영이한테 호감을 한번 느낀 적 있어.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아니.
다들 조용히 해! 다들 조용히 해!
아 얘를 좋아 그런 게 아니라 놀러 왔는데 아 뭐 혼자 일 다 하더라고.
아, 지원이
근데 일하니까 좋아했네.
아니 그러니까 얘가 어디서 뭔가
원래 태국 그 베트남 이쪽에.
어머니 저 잘할 수 있어요.
이모가 일을 그만두거든?
<laughs>
숙식 제공 되니까.
얼마인데 월?
어? 월 350 주지 않을까?
나쁘지 않은데?
괜찮.
어.
어, 나 거기 가서 편집하고 다 할게.
언니 가. 그래, 그래.
촬영 일주일에 5개씩 찍어놓으면 돼.
그래. 어. 근데 주방 밖에 나오면 안 돼?
왜? 난 홀서빙도 할래.
에이. 아.
홀서빙도 할 건데.
근데
야, 얘기해봐. 그래서 어떤 여성상을 좋아하는지 빨리.
그니까.
어른들을 좋아하고.
어른들한테 잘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그리고 평소 인성, 그리고 힘들 때 함께 해줄 수 있는 그런 그 헌신.
너를 위해서 헌신해야 돼. 죽을 수 있는 여자까지.
그럼 차 내릴 때 이거 엎드려 있어야 되고
아,
나는
뒤에는. 그리고 밥 차려주고 뒤로 나가야 돼.
발받침 때. 아, 진짜?
얘는 등
등 보이면 안 돼.
아, 이렇게 나가는 거야, 이렇게?
보이면 큰일 나.
어, 대박.
어.
야, 그럴 거면 시녀랑 결혼.
내가 초인종 누르기 전에 문 열어야 돼.
그거 나야. 나 초인종 누르기 전에 문 열었어.
근데 맞아.
그 맞다, 맞더라.
알지?
우리 저번에 찾아갈 때도 먼저 열어줬어.
알지 나? 열어줘. 너무 반응이 안 돼가지고 우리 집.
그런 여자 수빈이 있잖아, 수빈이.
그런 특성들이 있으시네.
아니야, 아니야.
제가 이상하게 얘기하면 자꾸 두 분 중에 한 분으로 엮으려고 그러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무조건 수빈이야.
야, 잠깐만, 왜 자꾸 가슴
세상에 여자는 진짜 많아.
아, 괜찮아.
없잖아.
아, 그래도 거리가 한 됐어.
진짜, 아니 진짜 죄송한데 제 손은 정말 예민한데 아무것도 안 느껴졌어요.
오목렌즈야, 오목렌즈.
수빈이가 하체는 좋잖아.
나 하체, 근데 나 왜 자꾸 남자들이 하체를 얘기하면 난 몰랐는데 나이
어, 골반.
나는 골반 봐.
수빈이 골반은 진짜 예뻐.
먹으니까 보나 봐.
내가 봤어.
그게 동물이라는 거야. 번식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자는 외형적은 뭘로
아, 아 그래 그래.
200 드세요.
봐?
외형적으로는 눈이 좀 똘망똘망하고 표정이
<laughs> 진행 잘하네.
아, 어.
다양하고 내가 했을 때 리액션도 좀 좋고. 아니 눈이 똘망똘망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자꾸 착각하신 것 같고.
아, 그래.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니더라고. 나 느꼈어, 처음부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처음부터 안 일어나서 나도 못 엮겠더라고.
알아. 그래, 그래서 뒤에 엮으려고 했어.
<laughs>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우리도 어느 정도 이제 가치가 좀 올라간 것 같아. 어렸을 때보다.
어려운 말 같이 들어가니까 바로 같이 가.
오, 같이 가.
같이 가자.
같이 같이 두자.
같이 가자! 아니!
남자 어떤 느낌을 봐?
그러니까 센스!
아, 센스.
첫 번째 보는 게 센스야. 근데 어.
성격이네, 외모보다는.
나는 그냥 뭐 내가 끌리는 사람. 열정 넘치고 약간 좀 그냥 너 같은 스타일.
지랄하고 있네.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 콩, 콩, 찐콩, 콩.